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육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창세기 강해 열한 번째 꼭지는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봉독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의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모든 생물의 먹거리를 예비해 주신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십니다. 먹을 것을 주시는 하나님. 제가 어릴 때요. 그때 우리나라에서는 먹고 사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서민들이 쌀을 가마니로 들여놓고 밥해 먹지 못했어요. 많은 가정들이 쌀을 한 봉지 한 봉지 사다가 먹었습니다. 한 말, 한 두 말, 세 말 살 돈도 없을 때는 봉지, 글쎄 한 봉지면은 요즘에 글쎄요, 베스킨 라빈스 가장 작은 포장 그 쇼핑백 하나? 네, 뭐 그 정도죠. 뭐. 어, 파리바게트 예, 작은 빵 봉지 뭐 그 정도 됩니다. 근데 그 시절에 아, 이제 아이가 태어나면은 어른들이, 동네 어른들이 아이고 저 집에 먹고 살기 힘든데 아이가 태어나서 어떡하나 어떻게 하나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또 옆에 있는 더 나이 드신 분들은 아, 걱정 마, 사람은 다 저 먹을 것은 갖고 태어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은 다 저 먹을 것을 갖고 태어난다. 저는 나중에 이제 목사가 되고 나서요, 이 말씀, 사람은 다 저 먹을 것을 갖고 태어난다는 말씀 속에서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을 몰랐지만 그때는요, 그래도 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막연한 깨달음이 있었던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창조 사역의 창조하신 일의 그 맨 마지막에 사람과 동물과 모든 생명체들을 지으시고 그들이 먹을 것을 예비해 주셨어요. 먹지 못하면은 죽잖아요. 생존과 번성을 위해서 먹거리를 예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한 끼 먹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식량이 정말 중요합니다. 가장 무서운 무기일 수도 있습니다. 아, 중국 같은 나라에서는요, 그 무슨 뭐 대약진 운동인다 한다 한다 그래가지고 뭐 몇 천만 명이 굶어 죽었다고 그러잖아요. 얼마나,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예. 독일의 나치 정권 아래서 그 유대인들과 여러 그 사람들을 수용하는 그 강제 수용소가 있었잖아요. 거기에 아사 감방이라는 게 있었다고 그래요. 아사 감방. 그냥 굶겨 죽이는 감방이에요. 지하실에 대개 설치했는데요. 물도 안 주고 음식도 주지 않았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보름 가면은 다 죽는데요, 사람들이. 근데 마지막이 되면 사람들이 서로 잡아먹었다고 전해집니다. 목이 마르니까 다른 사람의 목을 물어뜯어서 피를 마시고 살을 먹고 그러다가 죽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콜베라는 신부님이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아사 감방에 들어가죠. 그런데 그 감방은 나중에 사람들이 다 죽은 것으로 생각되어서 문을 열었을 때에 사람들이 그렇게 서로 물어뜯지 않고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면서 죽었다고 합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요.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 정말 정말 중요한 기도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저는 우리와 우리의 후손들이 일용할 양식이 그치지 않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고 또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이른바 제자들과 최, 최후의 만찬을 가지셨죠. 그런데 뭐 최후의 만찬 그러면은 굉장히 예, 거하게 들리긴 합니다만은 저는 그저 제자들과 마지막 밥 한 끼 잡수셨다, 그렇게 혼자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마지막 밥 한 끼. 간혹 가다가 제가 마지막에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어떤 마지막 밥 한 끼를 먹게 될까, 그런 생각도 가끔은 해봐요. 그러면서 그 마지막 밥 한 끼를 통해서 주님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밥 한 끼는요, 누군가를 기억하게 합니다. 제가 대학 동창, 몸이 좀 건강이 좀 안 좋았던 대학 동창하고 어, 삼계탕을 같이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급속히 나빠져서 결국 어, 세상을 떠났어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그 장례식 때에 유족들한테 들었더니요, 어, 제가 그 친구에게 여기 우리 교회 옆에 있는 지호 삼계탕에서 대접한 삼계탕이 그 친구가 어, 이 세상에서 가졌던 마지막 외식 식사였더라고요. 여러분, 누군가와 그 밥 한 끼 하는 것을 소중하게 그 의미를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주님께서 그 마지막 밥 한 끼를 하시면서 빵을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말씀하시죠. 이것은 내 몸이다. 여러분, 우리가 밥을 먹을 때요, 거기에는 그 가장의 땀과 한숨과 눈물과 그리고 자존심 상하는 일, 이런 것들이 다 섞여 있습니다. 저는 자녀들이 밥을 먹을 때 거기에 섞여 있는 아버지의 노고를 좀 헤아릴 줄 알면 참 좋겠어요. 그러면 나중에 자녀들이 다 부모에게 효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포도주 잔을 드시고 속죄를 위한 나의 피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어, 마지막 밥, 밥 한 끼에 그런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 있는 것들은 먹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너무너무 잘 아셨어요. 그래서 사람과 모든 동물과 생명 있는 것들에게 먹을 것을 예비해 주십니다.
여러분 먹을 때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 어, 김동인이라는 네, 이십 세기 초엽의 소설가가 있잖아요. 그 저는 그가 남긴 감자 혹은 붉은 산 이런, 이런 어, 소설을 보면 우리 조상들이 그 시대에 얼마나 가난하고 힘들었는지를 좀 엿볼 수 있어서 우리가 오늘 살고 있는, 사는 그 모습에 대해 너무 감사드리게 돼요. 아, 정말 그 붉은 산에 허리가 꺾여 죽어가는 삭, 그리고 감자에 나오는 복녀라는 그 가엾은 여자, 그게 다 어, 결국은 네, 밥 한 끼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 보릿고개를 넘지 못해서 음, 힘들어하던 이 백성들에게 이 풍요한 삶을 주셨습니다. 저는 한국의 노동자들이나 농민들이나 모두가 다 정말 감사하며 빚 무서운 줄을 알고 살면 좋겠어요. 저는 요즘 새로운 정부가 그렇게 그렇게 빚을 빚 알기를 너무 우습게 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불안해요. 저 사람들 저러다 빚과 빚졌으면은 결자 해지라고 지가 갚고 죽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지들이 갚겠어요? 왜 후손들한테 그 빚을 넘겨줘요? 참 고약스러워요. 그 사고방식이. 내가 허리띠 졸라매고 자식들에게는, 자손들에게는, 후손들에게는 빚 넘겨주지 말아야죠. 근데 뭐 그냥 아, 정말 정말 괴이스러워요. 하나님께서 모든 생명에게 먹거리를 주셨습니다. 우리 밥 먹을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고 또 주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라 가르쳐 주셨습니다. 밥 먹을 때마다 농부의 땀과 수고, 그리고 그 밥을 밥을 밥상에 올리기까지 수고한 가장의 눈물과 땀을 기억하는 대한민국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